바바바바바바바.
필리핀가?
오라카이랑 필리핀이랑 같은 거.
아니, 아.
핑차이 핑차이.
야, 수민아 어디가, 수민아 어디가, 수민아.
야, 성현아 너 언제 와 그러면?
니가 방금.
이 나이스.
어,
이거야.
나있다.
나한테 어그로 확실하게 끌렸잖아.
아니, 인생 영킬이를 이거야 이지랄.
빛났던 눈빛.
완벽한 풀박.
난 절대 잊지 못해.
있다고.
이겼으니까.
여기다 잡았다.
그래 봐, 서라고 내려줄게.
어, 뭐야?
어이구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저 뭐야 제트.
나이스.
나 안 맞았네. 뭐야, 왜 안 맞았네. 에, 플래시 플래시.
어?
아니!
저걸 주고? 야, 뭐야?
아, 뭐야 쟤.
얘 뭐야? 오케이 했냐?
떴다.
Mid mid mid.
어? 아니, 난 클래식 야무지게 이게 돌릴 거야.
어, 가 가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가가가가.
트랩이 아니란다.
야, 이거 분신 아닌 분신이지.
어. 아, 나와봐.
필.
와, 이거 완벽한데?
아, 씨. 야, 바이퍼 72, 77.
야, 제트 백사, 제트
백사 뚫렸다, 백사 뚫렸다.
총, 아! 총, 총, 총.
와, 씨발, 원태.
내 완벽한 카메라 보이냐 이거?
골드.
어? 역시 따로에는 가디언이지.
따로 맞아 우리?
야, 딸깍 가디언 보여드림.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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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어.
그쪽 그쪽 그쪽.
뭔데 요루 뭐야? 궁 뭐야 이거? 요루 궁 뭐야 씨발. 뭐야 요루 요루 뒤에 요루 요루 뒤에 요루 뒤에.
야, 뒤 뭐야? 오, 나이스 간돌.
이게 그냥 에임으로 따야겠다.
B 사이퍼.
어? 오퍼네. 아하.
일로 갔지?
아니 야씨.
플래시.
어? 야.
야, 리 날렸어.
아, 뭐야, 막나구나 우리.
뭐 바뀌었어?
어?
아니네.
야, 뭐야 쟤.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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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왜 여기 있어?
<laughs>
뭐야 얘. 스펙터 들어야지.
아, 얼로 되지.
어, B 발소리. 아씨, 한 명 바로 깨졌어. 오! 오! 쉣, 미친.
나이스.
어, B 한 명. 아, 한 명 빠개졌다.
Coming B coming B coming B.
삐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
확인.
이거 어떤데?
별론데?
어떤데 어떤데?
별로야.
개 좋은데?
야, 저거 충격 화살 하나에 다
칠.
냠냠.
형아.
어, 아, 내 공포. 아, 이렇게 하나 깔고 조금 멀리다가 하나 딱 깔면 여기쯤 하나.
알아 우리 팀. 에퍼만 잡으면 이겨. 왜 셰리프냐 쟤? 나 요발러.
이번.
저게 맞는다.
Oh shit the fuck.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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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아
엎드려서 하네.
바이퍼 A main 붙었다.
포.
A main 아니야?
나도.
<laughs>
뭔가 좀 새로운 느낌으로.
터키 아이스크림 몰라?
새로운 느낌 어떤데?
새로워. 너무 새롭잖아.
<laughs>
튀어나와가지고.
요렇게 억울하겠네.
츤데레 뭔데?
잠깐만 이거 수상스러운데.
오.
아, 잠 궁 있잖아. 맞다.
어허이.
아니 뭐해?
<laughs> 됐다, 이겼다.
야,
어, 뭐야?
Clutch time, clutch time.
Clutch time.
Clutch
Time, no time, no clutch time, No time.
이겼다. 어?
아니, 나 신규 좀.
함정을 꼭 가로로 하라는 말은 없었어.
링 했잖아요.
야, 그건 진짜 줬잖아.
<laughs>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여기.
어, 뭐야? 맛있다.
Last last last.
어디 어디?
벽뒤 벽뒤.
Nice GG.
아니, 애초에 eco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
<laughs> 몰라? 애들이 eco하길래 했는데? 돼 그거? 해봐.
저긴데.
되지 않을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들어갈게 들어갈게.
오.
오.
가가가.
근데 들어가 들어가.
아니 야 저거.
야.
아니 태야 너 뭐해 뒤에서?
아니, 아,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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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램프?
어어.
아니.
램프 램프.
램프 램프.
어우. 어.
내가 이럴 줄 알고 카메라를.
오.
요 씨.
몰카밥 확실한데? 많이 해본 솜씨인데?
오. 했으면 됐어, 했으면 됐어. 내 카메라 어떤데? 거의 그냥 몰카버. 오, 요.
와, 이건 좀.
아이들을 그걸 라이.
와, 수류탄이 몇 개가 날라.
어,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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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병.
진정한 IQ 파이가 여기 있었는데?
GG 치는 이유가 있었네. 아, IQ 파이는 뭐야, 씨발.
아니 IQ 루트 2가 여기 있었네.
IQ 파이랑 루트 2는 뭐야? 가디언 죽어야 하는데? 내 건 내 가디언. 어, 뒤에 뭐야, 뒤에!
여기서 야 여기서 점프하면 이거 맞아 지냐?
이건 진짜 오반 것 같아, 이거?
야이 에이핑 어떤데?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이고.
이게 있는데.
어, 야! 어!
아이고야. 야, 요루, 요루.
우리 다 들킴.
야, 흩어져 있어, 흩어져 있어.
어, 잠만.
뭐야 쟤 똑똑하다.
오른쪽, 오른쪽.
쟤는
씨발 씨발 씨발.
뭐하냐?
나이스.
버키 존나 많아.
오. 야,
어?
수민아, 잘 봐, 수민아, 잘 봐. 여기로 플래시가.
돼 그거?
뒤에서 피망.
봤어?
안 걸렸잖아.
<laughs>
각폭 쓰고.
아, 메인 궁 쓸 거야.
나도 메인 공 쓸 거야.
너 궁 없잖아.
나 공, 없네?
뭐야?
욕탕 갈게.
심지어 방금 지금 심지어 궁 하나도 공포 하나도 없네.
전판에 썼잖아 그 와중에.
방금 나왔는데
전판에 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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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안 맞는다 또.
여기 갈걸?
위로 올라갔잖아.
여기 거기 갈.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지.
어 깜짝아. 어야 뭐야?
우리
요루 미친 이 새끼 뭐야?
뒤졌네?
이 새끼 왜 날 죽여?
어이 깜짝아. 아 미친 이 새끼들.
오.
와 다 저지야 미친. 아니 개코 개코 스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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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
라스파.
스파스.
<laughs>
음.
어이 욕탕이야. 아 뭐야?
짤.
딱 민규랑 딱 같이 딱 나가면은 5명 딱딱딱딱딱.
연막 차이죠, 연막 차이.
뭐 말해? 5명 딱딱딱딱딱.
뭐야, 2억 5천 생겼네?
내가 딱 5발로만 잡아드림.
나쁘지 않은데, 수민아?
민규만 있으면 돼.
발로 한 명 잡는 거지?
어 어떻게 알았어?
내가 네 명 잡고.
어 맞지.
쟤는
<laughs>
에이 이겼지 이거.
<clears throat>
램프 무조건 있지.
어, 요로, 잡았네?
아, 야, 욕탕 하나?
오잉 오잉.
무조건 맨이지.
뭐야 얘?
뭐야 쟤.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뭔 일이야? 오 네오 시리프! 아니네? 뭐야 지금 네오 시리프 아니잖아. 이렇게 가볼까? 맛있는데 이거. 그리고 카메라 여기 맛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네?
오 존나 많아 미친. 미친 개 많아. 아! 뭐야 쟤 왜 위에 있어 쟨 또.
아니 씨.
오야야야야.
M.
오 야야 개 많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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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뭐하냐고.
나 노래 찾는 중.
<laughs>
뭐야?
이거 분신이야 분신.
아 뭐야 분신.
예.
요로 궁 썼네.
아 그렇네.
그니까.
어 요루.
뭐 하냐고.
<laughs>
응?
치셈 치셈.
어, 치자, 치자.
하나, 둘, 셋.